AI 아나운서가 전해드리는 날씨와 생활입니다. 금요일인 2일은 전국 곳곳에 비 소식이 있겠습니다. 남부 지역은 아침까지 비가 이어지겠고요. 오후에는 강원 산지에 소나기가 쏟아지겠습니다. 갑작스러운 비에 대비하여 우산 꼭 챙겨주시고요. 본격적인 더위가 시작되는 만큼 건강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우리 지역 날씨입니다. 강원은 새벽부터 아침 사이 내륙을 중심으로 가시거리 1km 미만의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고요. 오후에는 소나기가 쏟아지겠습니다. 돌풍과 천둥 번개가 동반해 다소 요란스럽게 내리겠으니 비 피해 없도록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강원 아침 최저기온은 속초 19도, 강릉 21도에 분포합니다. 낮 최고기온은 동해 24도, 춘천과 원주 27도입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주 후반까지 대체로 구름 많은 날이 많을 것으로 전망되는 가운데 예년보다 더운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한낮 30도 안팎까지 오르는 여름 더위를 보이겠고요. 다가오는 주말에는 전국의 맑은 하늘빛이 펼쳐지겠습니다. 휴일인 일요일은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더위에 지치지 않도록 야외 활동 시 옷차림을 가볍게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세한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6월 3일 토요일부터 6월 7일 수요일까지 아침 기온이 14도에서 20도에 분포하겠고요. 한낮 기온은 23도에서 30도로 평년과 비슷하겠습니다. 주변 기압계의 흐름에 따라 예보가 변경될 가능성이 있으니 앞으로 발표되는 최신 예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바다 날씨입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 앞바다가 비교적 잔잔히 일겠으나 곳곳에 바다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해상 안전사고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생활정보입니다. 6월의 제철 음식 장어는 각종 영양성분이 많이 포함되어 있어 기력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여름철에 활력을 더할 수 있도록 제철 음식으로 체력 관리에 힘써주시기 바랍니다.